사사기 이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리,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야훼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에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 각 사람에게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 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냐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사사기 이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하나님 없이 살아보기, 네, 하나님 없이 살아보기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방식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조금이라도 자신의 방식이 참견되거나 또 지시를 받게 되면 매우 불쾌해합니다. 심지어 부모님조차도 어, 그들의 참견에 불편해하고 그만 좀 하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그냥 가만히 좀 계세요. 부모, 부모님에게 그렇게 우리도 말하기도 합니다.
추석 또 명절을 맞이하여 온라인이나 또 많은 곳에 보면은 또 그 다음 세대 아이들이 음, 큰 집에 가, 가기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자기들의 왜 아직도 결혼하지 않았냐, 너의 취업은 어떻게 되느냐, 너는 어떻게 살 것이냐라는 그런 것들을 물을, 묻는 것에 답하는 것이 힘들어서 가고 싶지 않다는 그런 말들을 합니다. 내가 다 알아서 할게요. 자꾸 간섭하지 마세요. 어, 자기를 간섭하는 것을 귀찮아합니다. 오늘 본문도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이 없었다는 것은 사실 거짓말입니다. 어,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에 보면 야훼께서 이스라엘에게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고 그리고 자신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이 없었다는 것은 그냥 변명에 불과합니다. 이미 그들은 두, 그 왕을 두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소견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요즘 시대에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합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가 모든 것을 이념이나 뭐 형상 이런 것을 다 벗어버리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하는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그 시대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생각하는 것이, 내가 옳다고 여기는 것이 정답입니다. 정답이 따로 없어요. 진리가 없습니다. 그냥 무엇을 하고 싶니? 그냥 어떻게 하는 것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사는 것, 그냥 그것이 정답인 것입니다. 오늘 사사기를 우리가 묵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그 세상과 살아가는 것이 보니까 사사기랑 굳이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 없이 살아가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첫 번째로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마음을 모른다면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다 비극일 뿐입니다.
원한 베냐민 지파 이야기가 나옵니다. 베냐민 지파의 부도덕한 것으로 인해서 그것을 징계하고자 이 전쟁은 시작되었습니다. 열한 지파가 모여가지고 이 베냐민 지파가 진멸된 위기에 그 전쟁을 하고 나니까 다 진멸된 위기에 처했습니다. 전쟁을 하고 나니 장정만 육백 명이 살아있다고 성경은 말을 합니다. 근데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미스바에 모여가지고 베냐민 지파에게 우리가 딸을 주지 말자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심정을 고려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냥 자기들끼리 모여서 베냐민에게 딸을 주지 말자고 그렇게 맹세로 시작합니다. 전쟁, <clears throat> 전쟁이 끝나고 나니 육백 명이 남았는데 보니까 자기 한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가 했던 이런 잘못된 맹세, 하나님 없이 판단하고 하나님 없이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구해야 합니다. 근데 그들은 다시 하나님 없이 생각합니다. 하나님 없이 다시 살아보기를 시작합니다. 그들은 베냐민을 살리고자 야베스 길르앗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만 이천 명의 군대를 모아가지고 그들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어, 남자를 아직 알지 못하는 처녀를 남겨놓고 모두 다, 다 진멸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도 않은 일들을 자기들은 그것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 육백 명의 그 베냐민 지파의 남, 남자들에게 아내를 얻기, 얻게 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는데 전쟁을 하고 나니까 사백 명의 여인이 있습니다. 그 사백 명에게 아내를 주었어요. 그럼 육백 명 중에 사백 명을 주었더니 이백 명이 남았습니다. 그 이백 명은 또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포도원에 숨어 있다가 실로의 딸들이 와서 춤출 때 마음에 드는 사람을 붙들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백 명에서 남은 이백 명의 그 남 장정들에게도 아내를 얻게 해 줍니다. 그게 그 여, 여자들의, 그 여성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웬 날벼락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묻지 않고 했던 것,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삶의 비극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모든 것 전쟁을 일으키고 또 나머지 이백 명 어떻게 채울까 고민하다가 포도원 뒤에 숨어 있다가 마음에 드는 여자를 납치해가는 것, 이 모든 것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그냥 번뜩이는 너무나 좋은 아이디어인 것입니다. 한 지파를 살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지도 않고 맹세한 것을 어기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도 아니고 지킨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하나님 없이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어, 맹세를 지키고 베냐민 지파도 살리는 그런 그냥 일거양득의 아이디어라고 좋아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보면은 그렇게 살육하고 그 다음에 인신매매하는 것 모든 죄들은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죽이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죄들을 그냥 다 타협해버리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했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냥 그렇게 했던 것들을 자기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기 때문에 자신들은 죄가 없다고 그냥 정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 이것이 진짜 옳은 것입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보기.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기도하지 않고 그냥 자신의 생각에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판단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말하고 뜻, 뜻이라고 말하면서 행동하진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화려한 종교생활로 그냥 포장해버리는 것은 아닙니까? 이스라엘은 자신의 행동을 정당하다고 옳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냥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대로 표현하면 자기 소, 어, 소견에 옳은 방법일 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 그 마음을 모르고 우리가 결정한 모든 것들은 다 비극을 불러일으킬 것뿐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항상 고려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의 선택과 결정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심정입니다. 육백 명의 남자를 위해 결혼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으로 또 이백, 이백 명의 여인을 납치한 것처럼 자기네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은 끊임없이 죄만 지을 뿐입니다. 우리는 늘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없이 살아보기. 두 번째는 자신에게 하나님은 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누구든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에 진짜 하나님이 없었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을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냥 그 명령에 순종하기 싫어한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무시했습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까? 이스라엘이 봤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마음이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왔더니 가나안 땅에는 너무나 풍요로운 것이에요. 너무나 그들의 풍요와 번영이 탐났기 때문에 이스라엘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압제를 당할 때마다 사사를 보내주셔서 그들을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벗어나면은 다시 그들의 삶의 풍요와 그들의 삶의 번영이 탐났기 때문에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의 왕이십니까? 하나님은 내 인생의 목자가 되어 주십니까? 우리는 어쩌면은 세상의 풍요와 세상의 번영이 무, 어, 너무나 부러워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잘 사는 것이 첫 번째인 것입니까? 공부해서 일 등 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까? 어떠한 방법이든지 우선 우리 자녀들이 집을 마련하는 것이, 우리 자녀들의 앞길에 시온의 열리는 것이 우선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셔드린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첫 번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왕이신 하나님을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꿈틀대고 그것이 욕망으로 우리의 소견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만이 내 삶의 목적으로 살아갈 때 왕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사기를 지나면 그 다음은 룻기서가 나옵니다. 사사기는 왕이 없이 자기의 소견대로 살았다는 것이 끊임없이 반복된다면 이 룻기의 이 룻 여인은 하나님 없이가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산 이방 여인입니다. 그는 아무런 소망이 없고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자신의 왕으로 여기고 살아갔더니 그의 삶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의 모든 부귀와 풍요의 그런 부러움들을 다 포기해버리고 그냥 하나님 오직 가난하게 살더라도 이삭을 주스며 하루 한 끼를 땅에 있는 떨어진 것을 주워서 먹던, 먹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했던 그 여인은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고 존경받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어리석은 일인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전 세계 어린이들이 읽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톰 소년의 모험입니다. 주인공 톰은 그 마을에 사는 어, 허클베리라는 아이를 무척 부러워했습니다. 이 허클베리는 부모, 부모가 없습니다. 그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기, 않고 그냥 살아갑니다. 맨발로 다녀도 혼나지 않습니다. 목욕하지 않고 씻지 않아도 혼나지 않습니다. 먹고 싶을 때 먹고 놀고 싶을 때 놀고 그냥 꾸짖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욕하고 나쁜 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다녀도 꾸짖고 욕할 사람이 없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계단에 누워 자고, 비가 오고 날씨가 궂으면 드럼통에 들어가서 자고, 학교도 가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 톰은 그런 허클베리를 무척 부러워합니다. 부모님 없이 살면은 참 재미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어떤 아이가 행복합니까? 부모님의 많은 간섭과 꾸지람을 들으며 사는 아이가 행복합니까? 아니면 부모님 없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이 아이가 행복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는 하나님의 자녀가 행복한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룻과 같이 아무것도 없는 시대에 세상의 풍요와 세상의 번영을 부러워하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것을 룻과 같이 주워먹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명과 같이 지키고 하나님을 내 왕으로 여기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공하는 삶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면은 잘못된 판단을 하기가 쉽습니다. 자기의 소견은 어, 거짓된 우리 생각, 자아를, 욕심을 플러스가 돼서 늘 날마다 잘못된 죄를 짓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왕이 있습니다. 그분을 우리는 목자라고 부릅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또 우리 귀한 자녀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모든 삶을 내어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명절의 시작입니다. 자녀들이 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들에게 신앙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이들과 같이, 자녀들과 같이 예배를 꼭 드려야 합니다. 내일은 추석 당일 명절 아홉 시에 온라인으로 네, 유튜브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이 어, 예배를 인도하는 것이 어렵다면 그렇게라도 온라인으로라도 예배를 드리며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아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자녀, 그 자녀의 자녀가 복을 받아 천대까지 복을 받는 복된 가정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명절 첫날에 주님 앞에 먼저 예배드리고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풍요와 세상의 번영이 너무나 부러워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모른 척하고 살아간 인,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땅에 있는 벼 이삭을 주워 먹을지라도 하나님 룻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명절에 하나님 온 가족이 모일 때 하나님 안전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그 시간을 함께하여 주셔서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믿음을 자녀들에게 전송시켜 전승시켜 하나님 우리 귀한 자녀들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가정 가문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오늘 부르 기도하는 모든 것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정치, 경제, 하나님 모든 것이 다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복된 나라 되게 도와주사 마지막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가장 큰 교회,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교회를 세워주시고 하나님 많은 민, 많은 사람 민족에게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원로 목사님 없는 그 빈자리 하나님 이영훈 대표 총회장님 교단을 이끌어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능력을 갑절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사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옵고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위로해주고 사랑을 흘려보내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황선욱 담임 목사님 통하여 더욱더 귀하게 큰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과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함께 사역하는 아버지 많은 교역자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장로님, 또 권사님, 안수집사님, 또 지역장님과 구역장님, 하나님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리더들에게 기름 부으사 모일 때마다 성령에 충만케 하여 주시옵고 흩어질, 흩어질 때마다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오늘도 가지고 난 모든 기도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오늘도 어떠한 예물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각종 예물에 기름 부으사 그 마음의 소원한 대로 하나님 주님께서 축복해 주사 하나님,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원로 목사님 그 빈자리 하나님 채워지게 해 주시옵고 갑절의 능력을 더해 주셔서 더욱더 부흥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의도 순복음분당교회 하나님 끊임없이 부흥케 하여 주시옵고, 황선욱 담임 목사님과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과 안수사님, 우리 지구역장들을 위해서 오늘 가지고 난 모든 기도 제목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여 삼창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